Excellent fly Korean Air for Crypto Airport, Jin Kook Hyun.
반갑습니다. 크립토캡틴 진국현입니다. 리플 엑스알피가 사천 원까지 찍고 지금 내려오고 있습니다. 전일 대비 마이너스 사 퍼센트 정도 하락을 하면서 사천 원 선 붕괴가 되었고, 전일 급등에 따른 차익 실현 매물이 지금 나오고 있어서 삼천팔백 원에서 사천 원 사이에 큰 변동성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차트는 우리 맘처럼 이렇게 쭉 가지는 않습니다. 이렇게 조정을 받아야 더 크게 갈 수 있고, 지금 이거는 건전한 조정이니까 너무들 걱정하시지는 마시고요. 아마 삼천육백 원에서 사천 원 요 라인 엄청나게 많이들 물려 있으실 건데 오를 때 들어가시면 안 되신다고 제가 이 영상 말고도 다른 코인 종목에서도 이야기했었는데 들어가신 분들이 꽤 있으시더라고요. 들어가셨어도 수익이 십구 퍼센트 정도밖에 못 먹었습니다. 우리가 이 정도 먹으려고 코인 하시는 건 아닐 텐데 말이죠. 그리고 리플은 단기로 보는 코인이 아니고 중장기적으로 보셔야 합니다. 적금 같은 코인이거든요. 리플 이거 지금 올랐다고 떡상한다, 날라간다 그러는데 그런 분들이 주변에 있다면 잠시 안 보고 지내시는 게 정신건강에 좋으실 겁니다. 엑스알피 보시면은 삼천팔백 원 지켜내면은 반등 발판이 될 것이고, 제가 조금 더 현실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지금 사천 원 이상 물려 있으신 분들이라면 손절하시는 게 맞으시고, 다른 알트코인들 들어가셔서 수익 내시는 게 현실적으로 조금 더 이익을 내실 수 있기 때문에 조금은 과감하게 투자를 하시는 것도 지금은 방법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우리의 피 같은 돈은 그 어떠한 것보다 소중하니까요. 그렇다면 왜 가격이 올랐나요? 한국 투자자들이 왕창 샀기 때문이에요. 업비트에서만 전체 매수의 칠십 퍼센트가 몰렸습니다. 한마디로 한국이 가격을 끌어올린 주인공이었는데, 그렇지만 글로벌 분위기는 달랐어요. 같은 시간 바이낸스에서는 오히려 엑스알피를 파는 쪽, 순매도 쪽이 더 많아서 시장이 한국이랑 해외랑 갈리는 셈인데, 그런데 우리는 쭉 갈 줄 알았죠. 그런데 왜 다시 사천 원이 깨졌나? 씨피아이 발표 전후로 지금 투자 심리가 움츠러들면서 비트코인을 포함한 전 시장이 잠깐 식었고, 엑스알피도 사천 원까지 갔다가 와르르 삼천팔백 원대 지금 밀린 게 그거 때문이거든요. 그래도 희망이 있을까요? 네, 있습니다. 우리가 차트 파동 중에 엘리어트 파동이라고 있는데, 이게 엘리어트 이론에서는 웨이브 파이브라는 시장 추세의 마지막 상승 파동을 의미를 하는 건데, 일반적으로 다섯 개 파동으로 구성되는 충격 파동 내에서 발생을 해요. 일, 삼, 오 파동은 상승하는 추세, 이, 사 파동은 조정하는 파동인데, 오 파동은 종종 삼 파동보다 짧거나 비슷하거나 약간 더 길이를 가지며 삼 파동을 넘어설 때도 있습니다. 한마디로 쉽게 말해서 마지막으로 큰 상승 파동이 남았다라는 말씀입니다. 결론을 짓자면 사천 원 이 심리적 벽 저항선을 다시 돌파하면 급등 재점화가 될 것이니 알고 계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한국 매수세가 멈추면 빠질 때도 한국이 먼저 빠집니다. 그러니 손절 분할 매수 계획은 꼭 세워두시길 바라겠습니다. 한국발 매수의 힘, 그리고 글로벌 관심의 확대, 그리고 마지막 파동의 기대. 사천 원 회복 전까지는 약간 조심 모드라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이거는 그냥 정말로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건강하고 멀리 가려고 하는 건강한 조정들로밖에 안 보여서 쓴소리가 아니니까 진짜로 진짜로 걱정 안 하셔도 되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가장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는 소식이죠. 바로 현물 이티에프입니다. 비트코인 다음은 누굴까요? 이천이십오 년 칠월 이 질문에 대한 답이 점점 명확해지고 있습니다. 그 주인공은 바로 솔라나랑 엑스알피인데 이티에프, 그것도 현물 이티에프 승인이 구십 퍼센트 이상 확실시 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까지 이티에프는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만 가능했지만 이제는 솔라나와 엑스알피도 그 문턱에 와 있다라는 말씀인데, 블룸버그랑 폴리마켓, 미국 언론들 모두 승인 가능성을 구십에서 구십오 퍼센트 수준으로 보고 있습니다. 여기서 현물 이티에프라는 게 무엇이냐 하실 텐데, 쉽게 말하면 기관 자금이 자유롭게 들어올 수 있는 정식 통로를 말하는 거고, 우리가 거래소에서 사고 파는 게 아니라 뉴욕 증시에서 공식 등록된 금융상품이에요. 요거를 솔라나나 엑스알피, 리플이 거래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시장에서는 비트코인이 이티에프 승인 후 사상 최고가를 찍은 것처럼 이제 솔라나와 엑스알피도 새로운 시대를 맞이할 수 있다라는 소식인 거고, 제도권 자금 유입이랑 글로벌 투자자 접근성이 확대가 되고 시장의 질적인 전환이 됩니다. 정말로 이게 단순하게 가격 상승을 의미하는 게 아니라 공식적인 인정이고 솔라나와 엑스알피의 두 번째 전성기를 맞이할 수 있는 시작점입니다. 비트코인 이후 시장은 새로운 주자를 찾고 있습니다. 그 후보가 솔라나랑 엑스알피며 현물 이티에프 가능성이 구십 퍼센트. 이티에프 승인은 가격만이 아니라 시장 전체 판도를 바꾸고 비트코인은 시작이었죠. 이제 솔라나와 리플이 무대에 오를 시간인 거고 이게 곧이라는 말입니다. 지루하고 버티는 거 힘드신 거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묵묵히 버티고 참으면 단비 같은 결과물로 다가온다는 거. 그리고 제가 항상 구독자 시청자분들한테 밥 먹듯이 항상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저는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 그 누구한테도 금전 요구나 멤버십 가입, 유료방 참여 말씀을 단 한 번도 한 적이 없습니다. 꼭 사칭에 주의 먼저 부탁드립니다. 제 영상들을 이용해서 저를 사칭하여 개인정보, 유료방 참여 등 하는 사례를 너무 많이 듣고 있어서 시청하시는 분들이 피해를 입고 있다라는 말을 자주 듣고 있습니다. 저는 단 한 번도 코인, 종목, 차트 이야기 외에는 어떠한 이야기도 한 적이 없으니 꼭 각별히 주의해 주시고, 저 또한 광고, 스팸, 유료방 참여를 유도하는 분들인지 해서 개인적으로 화면에 보이듯이 신경을 쓰고 있고, 제가 열심히 분석하고 밤낮 설쳐가면서 만든 결과물을 저 또한 지키려고 하고 있습니다. 제가 유튜브를 하는 이유는 단 하나, 그냥 이 채널을 키우고 싶습니다. 그 하나의 이유로 여기까지 왔고 앞으로도 나아갈 겁니다. 이 공간은 절대 누군가의 이익 수단이 되지 않도록 끝까지 제가 책임지고 지켜 나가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만든 것이 업비트 종목 발굴 톡방입니다. 말 그대로 업비트에서 수익 실현이 나고 업비트 종목들을 톡방으로다가 바로 알려드리는 겁니다. 쉽게 말해서 종목 추천이십니다. 근데 이걸 이십사 시간 발송을 드립니다. 시장은 이십사 시간 돌아가고 있으니까 그거에 맞춰서 제가 지금 톡방에다가 메시지를 보내드리고 있고, 한 시간, 네 시간, 그리고 일본 기준으로 제가 보내드리고 있고, 업비트 종목 발굴방이 어떻게 진행되는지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메시지를 하나 보내드립니다. 제가 그 다음에 종목명, 현재가, 아까 한 시간, 네 시간, 일본 기준으로 종목을 세부적으로 분류를 한 다음, 그 다음에 신호 유형, 등급, 시간 요렇게 날짜를 보내드립니다. 그 다음에 바로 거래하기 해서 요렇게 업비트 링크를 하나 보내드리면 요거를 클릭을 하면 링크를 열까요 하는 창이 뜹니다. 거기에서 열기를 누르면은 아까 전에 이더리움이었거든요. 요 이더리움 관련해가지고 그 신호 유형이나 메시지를 보여드려가지고 바로 거래를 하신 다음에 수익을 내시는 구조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이 업비트 발굴방이 무료로 지금 이벤트로 진행을 하다 보니 선착순으로 진행이 되고 있다라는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그 전에 여러분들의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해 주시면 채널 성장에 엄청나게 도움이 되기 때문에 서로 윈윈 할 수 있습니다. 댓글에 무료라고 남겨주시고 공일공 오팔팔육 사팔사영 제 개인 연락처로 무료라고 문자 보내주신 분들 한해서 순수한 시청자분들인지 판단하고 업비트 종목 발굴방으로 바로 초대드리겠습니다. 업비트를 이용 안 하신 분들은 그냥 단타로만 이용하셔도 되시는 거니까 활용 방법은 다양하실 겁니다. 나는 그냥 순수하게 이 영상을 시청하는 사람이다 라는 게 제일 중요하십니다. 공일공 오팔팔육 사팔사영으로 무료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은 순수한 시청자분들인지 판단하고 바로 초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긴 시간 내어 영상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고개 숙여 감사합니다.